오늘 제가 저희 상담실장들이 저한테 설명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, 교육용으로 좀. 근데 아마 환자분들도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제가 간략하게 색소레이저에 대해서, 한미인의원에 있는 색소레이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저희 병원에 거의 웬만하면 다 있으니까 그냥 색소레이저에 관련된 일반적인 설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토닝이라는 게 뭐냐? 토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TONE, 피부톤. 좀 부드럽게. 토닝이라는 건 톤을 좀 관리해준다, 이런 느낌이에요. 그게 큰 묶음이 있고, 그 반대되는 묶음은 뭐냐면 딱지가 져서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. 그냥 작살을 내. 대표적인 레이저, 저희 병원에 있는 그 독일제, 루비 레이저입니다. 루비 레이저는 정말로 강력하죠. 그래서 보통 시술 한 번밖에 안 해요. 그거 뭐 두 번 하고 뭐 그런 시술 아닙니다. 루비 레이저라는 거 있고, 그 다음에 딱지지는 게 이제 지금은 저희가 권해드리진 않는데 옛날에 뭐 많이 했었냐면 IPL로 싸서 딱지지게 하는 거. 근데 IPL은 그 정밀도가 떨어져요. 팁이 크거든요. 근데 루비는 되게 조그매요. 그래서 그 잡티만 딱딱 쏘면 좋은데 IPL은 잡티만 쏴지는 게 아니라 다른 부위도 쏴지다 보니까 부작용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 꼭 필요한 데만 딱 쏴야 되거든. 그러면서 루비가 월등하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젠틀맥스 프로 이제 딱지지게 하는 모드가 있는데, 그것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저희가 많이 권해드리지 않아요. 걔는 되게 소프트합니다. 딱지가 지는데도 불구하고. 루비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굳이 뭐 젠틀맥스를 이용할 이유가 지금 거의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루비 레이저보다 더 센 게 뭘 것 같으세요? CO2 레이저예요. CO2는 그냥 아예 칼 같은 레이저야. 도려내. 점 같은 거, 뭐 쥐저, 뭐 이런 거 다 긁어내버리죠. 어떤 분들 저희 병원 저 CO2 안 하는 줄 아시고, 저희 병원 CO2 많이 합니다. <laughs> 잘하시는 원장님도 계시고, CO2 당연하죠. 피부과에 제일 기본이죠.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, 자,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어려운 기술적인 얘기인데, 피부 tone up을 해주는 토닝, 토닝에 관련된 걸 이제 좀 얘기를 해야 돼요. 토닝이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1064 토닝, 이게 제일 기본 베이직이에요. 그 스타트를 갖다가 되게 유명한 애, 걔가 레블라이트입니다. 레블라이트 SI. 레블라이트 SI가 사이노슈어에서 나온 명품이죠. Made in USA. 좋죠. 좋은 장비들은 다 미국에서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진짜. 써마지도 그렇고, 울세라도 그렇고, 뭐 여하튼 하여간 사이노슈어에서 만든 레블라이트 SI가 1064 레이저 토닝. 1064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좀 깊게 들어간다라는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1064 토닝. 그게 아주 기본적인 레이저 토닝이고, 국내 이제 장비들 중에서 루트로닉이라고 하는 유명한 회사가 있어요. 걔가 그래서 상당히 단단한 회사입니다. 이런 색소 계열로는 그래도 국내에서는 참 대단한 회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옛날에 뭐 스펙트라, 뭐 VRM4, 뭐 3 이런 거 막 나왔죠. 그런 계열들이 1064 계열된 그런 토닝들이에요. 근데 그 레블라이트 SI 같은 1064 토닝 말고 조금 더 short-term으로 나오는, 즉 1064가 좀 깊게 들어가긴 하는데 그거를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촉, 촉, 촉 이렇게 치는 거. 예, 짧게 짧게 치는 거. 그게 pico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pico 1064 토닝 이런 게 또 나왔어요. 예, 그게 이제 루트로닉에서 저희가 병원에서 많이 쓰고 있는 피코플러스 1064. 예, 그게 이제 pico 1064 토닝이에요. 어떤 게 효과가 더 좋으냐? 야, 이거 어려운 얘기예요. 원래 나올 때는 짧게 간결하게 딱딱딱 치는 pico 개념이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, 임상적으로 저희가 해보면, 아, 요즘에는 어떨 때는 제가 pico가 좋다고 생각할 때도 있고, 아, 어떨 때는 역시 레블라이트가 그래도 꽤 괜찮은데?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기도 하고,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원장님도 다 저하고 비슷한 생각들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참 둘 다 좋다. 근데 어떤 게 더 좋다라는 말을 딱 부러지게 말을 못하겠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피코 플러스는 1064 말고 532가 나와요. 532는 뭐냐면 더 짧게 치는, 좀 더 그냥 표면을 좀 더 때려요. 깊게 못 들어가요. 근데 기미는 기본적으로 1064 정도 되는 깊이가 들어가 줘야 기미 색소를 제대로 깨트려 줄 수가 있거든요. 주로 깊게 있습니다. 깊게 있는데, 기미 색소라는 게 깊은 데만 있나? 얕은 데도 있을 거 아니야. 얕은 데도 있겠죠. 그죠? 물론 1064가 얕은 데도 먹긴 해요. 하지만 532가 얕은 데는 더 훨씬 더 잘 먹어요. 그리고 532가 또 하나 장점이 뭐냐면, 검정 색깔에 더 특이하게 반응을 더 잘해요. 1064보다. 그러니까 검정 색깔이, 기미가 검정 색깔 계열이잖아요. 그러니까 532가 기본적으로 더 세게 먹습니다. 그래서 532가 또 장점이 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pico two toning이라는 말 잘 쓰는데, pico two toning 할 때는 pico 1064, pico 532 두 가지를 절묘하게 섞어가지고 배합을 해가지고 토닝을 해드립니다. 예, 그게 이제 피코 플러스 루트로닉에서 만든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장비인데, 그런 또 토닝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피코 슈어라는 게 있잖아요. 사이노슈어에서 레블라이트 SI 만든 후속으로 만든 게 피코 슈어예요. 근데 얘네들이 가면서 1064로 만든 게 아니고 755를 이용을 했어요. 왜 755를 이용을 했냐? 제가 얘기했죠. 1064보다는 532가 검정 색깔이 훨씬 잘 먹거든요. 근데 755는 532만큼 잘 먹진 않지만 755도 검정 색깔이 훨씬 더 잘 먹습니다. 1064보다. 근데 532처럼 표면만 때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적당히 좀 깊게 들어가요. 755가. 그래서 아마도 피코 755를 만든 게 아닌가. 그게 피코 슈어입니다. 그 유명한. 근데 그 피코 슈어도 해보면 알지만 결국은 기미는 근데 해보면 1064까지 들어가주는 레이저도 좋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. 예. 그래서 피코 슈어도 역시 완벽한 장비는 아니더라. 기계값은 되게 비쌉니다. 되게 비싼데. <laughs> 되게 비싸다고 하는 건 1억은 당연히 넘는 거고, 근데 1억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장비였어요. 그래서 뭐 저희 병원은 피코 슈어도 있고, 레블라이트 SI도 있고, 피코 플러스도 있고, 피코 플러스도 뭐 1억 훨씬 뛰어넘는 장비입니다. 그래서 다 있는데 약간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피코 슈어라는 게 또 촉촉촉 짧게 탁탁탁 치기 때문에 pico가 붙은 거고, 755이기 때문에 적당한 깊이가 들어가요. 하지만 1064만큼 좀 깊게 들어가는 힘은 약합니다. 대신에 검정 색깔은 더 잘 먹어요. 되게 어려운 얘기죠. 어려운 얘기인데 약간 그런 차이점이 조금씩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우리 레블라이트 SI를 가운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짧은 건 훨씬 짧게 치는 거는 이제 pico라는 개념이고, 근데 1064보다 그냥 일반 레블라이트보다 훨씬 더 그냥 천천히 푹 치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이제 저희가 롱이라고 부릅니다. 롱. 네, 롱 1064. 롱 1064가 뭐냐? 제네시스라고 하는 녀석이에요. 젠틀맥스 토닝을 할 때 저희가 제네시스 토닝을 하거든요. 걔는 롱 1064입니다. 롱 1064는 뭐가 다르냐? 좀 달라요. 뭐냐면은 그 색소를 깨트려 주는 데는 길게 푹 치는 것보다는 짧고 강력하게 탁탁탁 치는 게 색소가 더 잘 깨지거든요. 그래서 롱 1064는 색소를 깨트려 주는 힘은 일반 레볼루션이나 이런 것보다 약해요. 그런데 또 장점이 있어요. 뭐냐? 롱으로 치게 되면 푹, 푹 이렇게 치지만 탄력이 좋아져요. 탄력이 또 좋아지는 장점이 있어요. 네, 천천히 오랫동안 부드럽게 때려주거든요. 그렇게 때려주면 우리 몸은 부드럽게 열 충격을 받아주면서 콜라겐 형성이나 이런 거에는 훨씬 더 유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네시스 토닝이라고 부르는 롱 1064, 롱 1064 그래서 저희가 따로 제네시스라고 불러요. 그래서 이 토닝 계열들은 탄력이 같이 좋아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 유명한 기기가 젠틀맥스, 제네시스. 저희 이거 10회 30만원에 지금 하고 있죠. 그리고 피코슈어는 10회 25만원, 그죠? 레블라이트는 10회 30만원, 뭐 이러고, 피코 플러스 같은 경우는 그냥 10회 30만원에 하고 있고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는 게가 젠틀맥스 프로가 또 알렉스라고 하는 게 나와요. 알렉스는 뭐냐면 롱 755예요. 피코 755를 갖다 피코슈어, 저희 장비에서 피코 755라고 부르잖아요. 근데 롱 755는 이름이 따로 있어요. 알렉스라고 부릅니다. 롱 755. 걔도 역시 검정 색깔을 잘 먹고 색깔도 좀 색깔을 깨트려주는 거는 피코 755보다 약할 수가 있는데 또 나름의 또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알렉스라고 하는 파종도 색깔 치료에 저희가 많이 씁니다. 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벌써 레이저가 엄청나게 많죠. 이게 다 색깔 하는 레이저들이 <laughs> 엄청나게 많은데, 그래서 이걸 제가 decision making을 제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제가 다 오늘은 이걸로 해주세요. 이 사람 환자분 얼굴 보고 제가 decision making 해주면 이제 원장님들이, 페이터 선생님들이 이제 시술을 해주는 식으로 제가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, 또 알렉스라는 건 또 그런 게 또 있어요. 그런 것도 있고, 또 재미난 게 요즘엔 제가 이레비티라고 하는 것도 사고 있는데, 얘는 뭐냐면 제네시스예요. 제네시스인데 조금 변형된 또 제네시스예요. 이 녀석 좀 달라요. 그래서 저희가 기존 제네시스하고 비교해 봤을 때 화이트닝보다는 탄력이나 이런 잔주름 모공 이쪽이 좀 더 강화가 된 제네시스 그런 느낌입니다. 그게 또 이레비티라고 하는 게 또 있습니다.
그래서 이래비티라는 것도 있고, 또 하나가 요즘에 이제 제가 국산 티타늄이라고 부르는 75, 그 3D, 예, 국산 3D 리프팅이 있는데, 걔는 제가 리프팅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화이트닝도 같이 좋아요. 걔가 왜냐면은 755라고 하는 게 나가는데 얘 롱 755가 나갑니다. 롱 755. 예, 알렉스가 나가요. 알렉스가 나가고, 그 다음에 롱 1064, 제네시스가 또 나갑니다. 얘는 3D라고 하는 녀석은 제네시스하고 알렉스가 동시에 나가버려요. 정말 신기하죠. 그래서 화이트닝이 되면서 탄력도 좀 좋아지고, 뭐 그러면 약간 좀 뽀얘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저희가 색깔을 할 때도 사용을 해요. 예, 벌써 얘기한 게 엄청나게 많죠. 그리고 또 하나, IPL을 딱지지개는 저희가 쓰지 않는데, IPL은 말 그대로 지금 제가 말한 그 복합 파장이에요. 그러니까 755도 들어가 있고 1064도 들어가 있고 뭐 그 외에 뭐 532 다 들어가 있어. 싹 다 들어가 있어요. 복합 파장. 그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레이저라는 건 단일 파장이거든요. 근데 IPL은 레이저의 모든 합이다. 이렇게 거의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다양한 효과가 있죠. 그래서 저희들도 IPL은 쏴보면 부드럽게 쏴야 되잖아요. 딱지지개는 안 쏘고 부드럽게 IPL 해주면 얼굴 톤이 좀 맑아지고 탄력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 윤도 나고 그래요. 그래서 IPL도 10회 3회 10만원 그렇게 하고 있구나. 그래서 IPL 지금도 뭐 IPL 합니다. 그래서 뭐 하여간 색깔 쪽 장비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. 좀 복잡하죠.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, 저희 병원 이제 그 색소 패키지 같은 거 되게 유명한 거 있거든요. 12회 24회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는데, 그런 거 하시던 거 아니면은 그냥 10회 30만 원짜리 저렴한 거 하면 그냥 뭐 피코슈어, 뭐 제네시스, 제가 말한 그 모든 토닝을 다 이렇게 골라 먹을 수 있어요. 골라 먹을 수 있는데, 그때그때마다 환자분들 상태 봐서 환자분들이 하다 보면 좋아지는, 자기가 좋다고 하는 게 있거든요. 그럼 그것 좀 하다가 이게 좀 별로야. 그러면 또 딴 걸로 바꿔가지고 뭐 피코슈어 하다가 별로야. 그럼 레블라이트 바꾸고, 아니면 피코플러스 바꾸고, 그럼 환자분들 알아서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설명할 때 벤츠가 좋냐, BMW가 좋냐, 뭐 제네시스가 좋냐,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걸 제가 비슷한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자기가 하다가 자기가 좋은 거, 그걸로 하십시오라고 제가 말을 많이 해주죠. 네. 이게 왜냐면 사람마다 기미의 그 표층에 있냐, 깊이에 따라 좀 깊은 데 있느냐 그런 게 또 다를 수가 있고, 색깔도 검정 색깔에 가까운 게 있고 약간 갈색에 가까운 게 있고, 그리고 시술하다가 계속 바뀌어요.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또 장비도 많은 게 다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. 벌써 얘기만 해도 복잡하시죠? 예. 저는 그래서 환자분들 얘기할 때 항상 뭐 피코슈어가 좋아요, 레블라이트가 좋아요, 뭐 아니면 뭐 피코플러스가 좋아요 물어보면 그냥 본인이 그냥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요. 그래서 뭐 벤츠가 좋냐, BMW가 좋냐, 뭐 이런 거다. 그리고 그냥 해보시다가 이게 좀 요즘에 별로 안 맞는 것 같으면 그럼 바꿔서 하시라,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해버리죠. 어차피 10회 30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냥 뭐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여담이긴 한데 그 색깔 때문에 하시면은 저희도 항상 얘기하는 피부 장벽, 피부 영양, 한마디로 피부 상태가 건전할 때는 기미 잘 안 생겨요. 뭔가 약해, 뭔가 보습도 잘 안 되고 뭔가 안 좋아, 에? 잠도 잘 못 자고 뭔가 건강이 안 좋아. 그럴 때 기미가 잘 생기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순수 히알루론산 주사, 꼭 하시라고 하죠. 연어주사. 예, 그 다음에 스킨보톡스. 요런 거 좀 섞어가지고 딱 기본적으로 영양 보충을 해주시고 레이저를 해주시면 훨씬 더 결과가 좋다는 거. 제가 이건 꼭 얘기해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어떤 원장님들은 이제 고주파 같은 시술을 해주면 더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도 일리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. 일리가 있다고 보고. 근데 그거보다 일단 주사가 더 중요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백옥주사. 백옥주사는 이렇게 IV로 맞는 건데 백옥주사 맞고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. 뭐 원래 색깔 쪽은 얘기하려고 그러면 진짜로 다양한 얘기를 많이 해야 되고, 그 구체적인 환자 케이스 하나 갖다 놓고서 썰을 풀게 되면 진짜 저 1년 내내 아마 그것만 아마 유튜브 찍어야 될 거예요. 그렇게 제가 지금 환자가 거의 10만, 차트가 10만 번이 넘었나 11만 번이 넘었나 뭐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바뀌었어요, 환자들은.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옛날에 화이트데이 의원이었잖아요. 저희 병원이 한미는 지금 한국의 미인을 만들어주는 의원 이런 개념이었고, 옛날에 화이트데이였거든요. 그래서 저희 옛날에 뭐 IPL, CO2 뭐 이거 뭐 이걸로 저희 병원이 이렇게 성장을 했거든요. 다 레이저 토닝하고. 그래서 가끔은 제가 이제 뭐 색소 패키지 같은 거 비싼 거 하시는 분들은 이제 왜 효과가 없어요 원장님 막 그러면 제가 이제 가끔 한 번씩 잡아줍니다. 잡아줘가지고 이제 좀 해드리고 나면 환자분 확실히 좋아하시죠. 좋아하시고 그러는데 하여간 뭐 여기까지 할게요. 네.